말해줘요.
야구공의 하루.
야구공의 하루. <laughs> 웃긴 게 아니에요. 그리고 또
야구공들은 지금 뭘 하고 있나요?
야구공이 지금 너무 지루해서 야구공 놀이를 하고 싶다는데 자기가 사람보다 작아서 너무 무서웠대. 근데 하지만 했대.
이 중에서 제일 신나 있는 야구공이 누구죠?
여기에 있어요.
왜 신났죠? 홈런볼인가 봐요.
아니에요. 아웃될 뻔했는데 세이브를 낸 공이에요.
아, 그래서 이렇게 웃고 있군요.
그리고 얜 진짜 헬멧을 쓰고 있어서 진짜예요.
아, 너무 귀엽네요.
근데 갑자기 누가 땡땡이가 얘예요. 얘가 이걸 가져갔대.
야구공의 하루 끝,
그래서 끝나는데 바로 맞다.
끝. 지죠?
네.
누를게요.